내가 또 이거 잘하지.
길이가 나이가 좀 있구나.
네?
<laughs> 노래, 노래가. 아, 이거 좋지.
명곡이죠.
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대,
는 그대.
그대, 그대.
함께 걷는 이 길 너의 추억으로 끝나지 않게
아니, 도입부는 좋은데?
네.
다.
꼭 오늘처럼 지켜갈게요.
딱 이때까지는 좋아.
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. 이제 어떻게 내 맘 표현해야 하나. 모든 것이 변해가도 이 맘으로 그대 사랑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, 감정 좋은데?
어, 지금 괜찮다.
운다, 운다.
괜찮아?
아, 울지 마. 깨 툼, 삐지, 와!